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추운 겨울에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아까 7시 반에 출근할 때는 엔진 미션 보는 법을 같이 공유했는데요. 이번에도 엔진 미션을 공유하되 차돌이 김영수가 110만원을 들여서 윈스톰 차량 full all 도색을 했습니다. 전 차주님께서 세차를 할 때 철 수세미를 문대가지고 외관이 자세가 완전 꽝이었어요. 근데 이번 차량은 차돌이 김영수가 과감하게 110만원 들어가지고 full all 도색한 윈스톰 2008년식 차량, 매연 등급은 4등급 차량입니다. 7인승 차량이거든요. all 도색하고 광택까지 깔끔하게 끝내놨습니다. 이 차 먼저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엔진 미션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식인데요. 주행거리가 19만 킬로입니다. 그래서 성능 보증을 할 수 있는 차예요. 차돌이 김영수가 이 몰딩까지 완벽하게 full all 도색했답니다. 지금 여기는 제트카 정비사업소인데요. 한 번 더 돌다리 두들려고 왔습니다. 엔진 소리 아주 좋고요. Back pressure 배압 한번 볼까요? 배압. 이렇게 따뜻하게 나온 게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카본기가 전혀 없죠. 카본이 아니고 뭡니까? 슬러지. 아, 카본이 맞네. 카본. 오일 카본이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연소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차돌이 김영수가 430만원 생각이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히터 짱짱이 나오고요. 썬루프도 있습니다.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하는 차돌이 김영수인데요. 이 차 윈스톰 차량인데요. 아주 주행하기 좋습니다. 부담없이. 윈스톰 힘이 짱짱 하거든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윈스톰 중에서도 최고급 등급입니다. 전동 시트만 보셔도 알 수 있거든요. 주행거리가 19만 1963km. 그래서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엔진을 봤을 때 엔진 RPM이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제가 악셀레이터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내려주죠. 좋아요. 그리고 미션 쇼크이라 그럽니다. 그 충격이 있는지 봐볼게요. 미션은 변속하고 0.2초 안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바로 반응하죠. 딱 넣자마자 반응합니다. 이거는 0.2초 안에요. 그리고 엔진과 미션의 출력 및 결합력을 보겠습니다. D range 놓고요. 브레이크 꽉 밟고 아주 좋아요. 미션 슬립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미션 충격도 전혀 없고요. 이 차량 차돌이 김영수가 저렴하게 생각합니다. 430만원. 멀리서 오시면 <laughs> 조금 조정해 드리겠습니다. 타이어 tread 거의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타이어 tread 거의 100% 남아 있고요. 차돌이 김영수가 과감하게 돈 좀 투자했습니다. 엔진 오일량 정상적으로 있고요. 오일 캡을 열어보면요, 지극히 정상적인 색상입니다. 전차주가 그래도 정기적으로 엔진 오일 교환한 차량이에요. 김영수가 맨손으로 이렇게 만졌습니다. 쉐보레 윈스톰 차량, 올 도색한 차량으로서 아주 산뜻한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도장 기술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 타시고 겨울철에 캠핑도 가시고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점전의 윈스톰 차량 이렇게 성능 점검장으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먼저 외관은 깔끔하게 올도색했고 엔진 미션 다 본 상태에서 이제 고객님께 이 차가 어떻고 오일 누유가 있는지 한번 성능 점검을 하러 왔습니다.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완벽하게 공개를 하겠습니다. 누유된 거 전혀 없습니다. 연식은 2008년식에도 불구하고 엔진오일, 미션오일 누유된 거 전혀 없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모든 것을 꼼꼼하게 보여드리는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